자네 궁금한가? 지난 수십 년 동안 전국의 수많은 캠핑을 다니면서 한 번도 내가 실패하지 않았던 이유를. 그건 바로 세 가지 엄격한 원칙이 있었기 때문이지. 그런 나를 사람들은 캠핑의 대부라고 부른다네. 첫 번째 원칙. 장비는 완벽하게 완벽한 계획도 뒷받침할 장비가 허수라면 모든 것이 헛수고다 두 번째 남의 이야기는 듣지 마라 가까운 것은 믿지 말고 내두 눈과 손을 믿고 빠르고 신중하게 확인할 것세 번째 장소는 신중하게 고를 것 주의 깊게 계획했다면 장소는 더욱 은밀하게, 더 신중하게 선택할 것. 그럼, 가자. 캠핑의 성지. 대부도로. <laughs> <laughs> 뭐 별거 있는가 캠핑은 대부독 최고지 <laughs>